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구독자분이 종목 분석 요청해주신 종목들 한 번씩 볼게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인데요. 이거 이 차 전지 그 에스케이씨랑 차트가 비슷해요. 지금 단기적으로 사십팔 퍼센트 올라오고 조정을 여기서, 여기서 여기 일 층, 여기 이 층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단 상승의 눌림목이다. 이거에 대한 눌림목, 이거에 대한 눌림목. 장이 안 좋으면은 좀 내려갈 가능성은 있어요. 그, 그, 그 점 감안하시고 보시고, 여기서 꼬꾸라질 차트는 아니, 아닌 걸로 보여요. 많이 내려가봤자 육만 원 정도로 보이고, 어, 오월 달에 다시 반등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팔만 팔천 원 라인까지 올라갈 여력이 있다라고 봐요. 네, 에스케이씨랑 비슷해서 그냥 이 정도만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올라간다. 한, 한, 한 칸 더 올라간다. 이만큼 해서 한 칸 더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텍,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빠르게 치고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월 달에 다시 이제 상승을 해줄 거라고 보는데, 제가 여기 초록색 라인에서 매수를 받아볼만 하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거 손절 라인이라고 적어놨는데 저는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다. 이것도 그거죠. 이 단 상승의 눌림목. 그래서 좀 더 내려가더라도 손절하지 마시고 들고 가셔라. 여기서 수렴을 하다가 저는 올라갈 거라고 봐요. 네, 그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 딱 보니까 A, B, C로 빠진 것 같거든요. 깨끗하게. 그냥 존버 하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네, 프로텍도 존버를 하시고, 하시고요. 아진산업. 이거 그 사월 십일 이때 그게 뉴스가 떴었죠. 현대차 전기차에 뭐 이십사조 투자한다고 시간의 상 다 보내고 다음날 시가에 이제 고가 찍, 고점 찍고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이게 전 국민이 그 뭐, 주식하는 모든 사람이 아는 호재가 떴을 경우에는 그날이 단기 고점이 될 확률이 있으니까 그때는 좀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아진산업은 매집이 잘 되어 있다. 여기 이 채널에 지금 retest를 해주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자리 삼천삼백사십 원 라인은 안 깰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 어쨌든 여기서 박스권 어느 정도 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 정도의 느낌. 요 정도. 네. 아진산업 들고 갈만 하셔요. 신고가 노려볼만도 하시다. 근데 이거는 현대차가 신고가를 가져야 성립되는 조건이겠죠. 근데 현대차도 저는 신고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장이 막 칠월달 넘어갔을 때 하락장으로 가지 않는 이상은 저는 하반기 때, 어, 좋아 보여요. 신고가 갈 것 같아요. 칠월달 이후에도 장이 괜찮다면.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대모. 제가 예전에 재건 관련주 총정리를 했었을 때 대모를 말을 했었는데요. 사월 일일인가요? 어, 이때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이후로도 계속 수렴을 지금 하고 있다. 그 구독자분이 말해주시기를 경제사절단 리스트에 들어가 있다라고 말했었어요. 여기 작도 해놓은 거 보이시죠? 저는 위로 쏠 것 같습니다. 이거 수렴 다 마친 상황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다 보이시죠? 지금 여기 이 라인. 그래서 적어도 오, 적어도 적어도 이 라인은 쳐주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가면 여기 만 오천 원이랑 이만 천칠백 원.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마린님이 재건주 두 종목 골라달라고 하셨는데 저거, 저도 뭐가 이제 대장주로 움직일지 몰라가지고 다 한 번씩 봤어요. 여섯 개, 일곱 개 다 바닥권이에요. 그래서 굳이 두 종목 고르라고 한다면은 저는 희림이랑 대모 고를 것 같아요. 근데 재건주가 다 똑같이 아마 움직일 건데 그 중에 뭐 대장이 나, 나뉠 수도 있긴 한데 그게, 그거, 그게 이제 운의 영역이라서 한번 희림을 보면은 희림도 말한 이후에 계속 수렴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경제사절단, 어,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뉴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겠죠. 여기서 조정을 받던지 해서 이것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 경제사절단 리스트 이슈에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여기를 뚫어줄지 안 뚫어줄지는 모르겠어요. 세력 마음이라 그냥 가볍게 여기 구간까지는 터치해줄 수 있는 것으로 보인, 보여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쭉 훑어보니까 그냥 코스닥 이론맨키로 그냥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경우의 수로 여기까지 열어놓은 거지 오늘 반등이 나올지 조정이 나올지는 세력의 마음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칸 더 뺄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기 반등 주는 척 하면서 한 영 점 오 정도 되돌려 준 다음에 한 칸 더 빼고 이런 식으로 올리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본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할게요. 네, 이상입니다.